지난 동영상에서 우리는 프로그램이 실행되는 동안에 계속해서 음악이 흐르도록 배경음악을 설정했습니다. 그리고 무대의 배경 이미지가 바뀔 때마다 소리 나도록 코드를 작성했습니다. 먼저 배경의 좌표를 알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무대가 선택되어져 있고 배경이 선택되어진 상태에서 XY 그리드 배경을 선택합니다. 화살표를 추가하기 위해서 스프라이트 고르기 버튼을 클릭하고 화살표를 선택합니다. 화살표를 초기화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이벤트에 있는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블록을 추가합니다. 화살표의 위치를 원점에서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 XY로 이동하기 블록을 가져다 놓습니다. X좌표를 0, Y좌표도 0으로 수정합니다. 스페이스 키를 눌러서 실행하기 전에 한 가지 확인할 게 있습니다. 무대를 선택해서 코드를 보면 이곳에서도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동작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무대에 있는 이 코드들은 동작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코드를 분리시켜 놓습니다. 다시 화살표를 선택합니다. 스페이스 키를 눌러서 적용시킵니다. 이제 화살표의 현재 위치는 X좌표가 0, Y좌표가 0입니다.
화살표가 처음 등장할 때 크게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 형태에 있는 크기를 100%로 정하기 이 블록을 가져다 놓습니다. 그리고 300으로 수정합니다. 스페이스 키를 눌러서 적용시킵니다. 화살표가 커졌네요. 화살표가 처음에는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숨기기 블록을 추가합니다. 스페이스 키를 눌러서 실행해 볼까요? 네, 화살표가 사라졌습니다. 다음에는 화살표가 미로를 그리기 위해서는 그리기 블록이 필요합니다. 그리기 블록을 추가하기 위해서는 이전 동영상에서 배웠지만 다시 한번 추가해 보겠습니다. 확장 기능 추가하기 버튼을 클릭하고 펜 메뉴를 선택합니다. 그럼 이와 같이 그림을 그릴 수 있는 블록들이 나타납니다. 여기에서 먼저 펜 색깔을 지정합니다. 펜 색깔을 보라색으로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펜 굵기를 정하기 위해서 이 블록을 가져다 놓습니다. 펜 굵기의 이 1이라는 숫자의 의미는 원으로 생각했을 때 반지름을 뜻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미로의 폭을 100으로 정하기 위해서는 펜 굵기를 50으로 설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처음에 화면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모두 지우기 블록을 추가합니다.
그리고 미로를 그리고 나면 펜이 내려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 처음에는 펜이 올려진 상태로 만들기 위해서 펜 올리기를 추가합니다. 지금까지 작성한 코드는 화살표를 화면의 중앙에 숨겨놓고 미로를 그릴 준비를 마친 상태입니다. 다음 동영상에서는 화살표가 등장해서 자기 위치로 가는 코드를 작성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